혼자 집에 계시다가 갑자기 심장이 조여오고 숨이 턱 막힌다면 그 순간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설마 이게 그 심장마비라는 건가? 지금 나 죽는 건가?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누구 하나 도와줄 사람도 없이 그저 혼자 쓰러져 버린다면. 저는 30년간 심장내과 전문의 김정수입니다. 30년 동안 수없이 많이 심장으로 쓰러진 환자를 살려내며 잘못 알고 계시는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데요. 심장마비는 갑자기 쓰러져서 끝나는 병이라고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심장마비 환자 10명 중 7명은 증상이 시작된 이후에도 약 10분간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 10분 동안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생사가 갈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은 이 10분을 허비하고 말죠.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78세 어르신 한 분이 그날도 평소처럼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셨대요. 그런데 갑자기 가슴이 쿡 하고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죠. 숨이 가빠지고 손발이 시려지고 예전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며 우왕좌왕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어르신은 몇 주 전 우연히 봤던 심장마비 대처법 영상을 떠올리셨습니다. 바로 그 내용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실천하셨고요. 결국 스스로 119에 전화해 병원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지금도 건강히 잘 지내고 계세요. 정말 기적 같죠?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날 그 영상 안 봤으면 난 지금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었어요.
자, 여러분. 이 질문을 다시 드릴게요. 만약 지금 이 순간 심장이 조여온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수 있나요? 119를 누르는 것 말고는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시나요? 오늘 영상 아주 간단하지만 생명을 구하는 7단계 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혼자 계셔도 안심하실 겁니다. 60세 이후에 겪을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상황 중 하나인 심장마비. 오늘 이 내용은 60세 이상 모든 분들, 그리고 중년 이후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제 귀 쫑긋하세요. 왜냐하면 이 의학적 정보가 언젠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거니까요. 오늘 이 정보가 생명을 구한다고 생각되시면 왼쪽 아래 버튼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중년, 노년층 가족분들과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심장마비가 오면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류가 차단됩니다.
이때 골든타임은 정확히 4분에서 6분입니다. 이 시간 내에 적절한 처치를 받지 못하면 뇌사에 빠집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혼자 계시고 갑자기 가슴에 극심한 통증이 온다면 그때는 이미 119를 부를 시간조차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알고 계시면 그 순간에도 스스로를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의학 통계를 보면 급성 심근경색 심장마비 환자의 65% 이상이 60세 이후에 발생하며 그중 35%는 혼자 있을 때 발생합니다. 119 구급대가 도착하기까지는 평균 8분에서 12분이 걸리죠. 즉 혼자 있는 상황에서는 스스로 1차 응급처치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심장내과 의사로서 30년간 경험한 바로는 올바른 응급처치를 아는 환자와 모르는 환자의 생존율에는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60세 이후 심장마비가 왔을 때 혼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이에요. 심장내과 전문의로서 먼저 심장마비의 정확한 전조 증상들을 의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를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것으로 생각하시는데 의학적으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실제 급성 심근경색 또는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들을 의학적으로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첫째, 흉골 뒤쪽 중앙 부위의 압박성 흉통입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압착성 흉통이라고 하며 환자들은 보통 코끼리가 가슴 위에 앉아 있는 것 같다 또는 누군가 가슴을 조이고 있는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둘째, 방사통입니다. 가슴에서 시작된 통증이 왼쪽 팔, 어깨, 목, 턱 등으로 퍼져나가는 증상이죠. 특히 왼쪽 팔의 안쪽 부위로 퍼지는 통증은 심근경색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셋째, 급성호흡곤란입니다. 심장의 펌프 기능이 저하되면서 폐의 혈액이 고이게 되어 호흡곤란이 발생합니다. 평소보다 숨이 차고 호흡이 어려워지죠. 넷째, 발한과 오심입니다. 교감신경계의 활성화로 인해 식은땀이 나고 미주신경 자극으로 메스꺼움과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실신 전조 증상과 극도의 피로감입니다. 심박출량 감소로 인한 뇌혈류 저하로 어지러움과 기력 저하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성 환자의 경우 이런 증상이 더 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58세 김여사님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단순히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다고만 하셨어요. 가슴 통증은 전혀 없으셨거든요. 하지만 세밀한 검사 결과 심각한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만약 소화불량이겠지라고 넘어갔다면 정말 위험했을 상황이었죠. 반면 65세 정모 씨는 전형적인 가슴 통증으로 시작되었는데 체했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6시간을 버티다가 병원에 오셨어요. 그 6시간 동안 심근의 상당 부분이 괴사되어 현재도 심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상태로 지내고 계십니다. 여성은 흉통보다는 오심, 구토, 어지러움, 극도의 피로감이 주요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어서 진단이 늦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제 의학적 골든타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관상동맥의 혈전이나 경련으로 인해 심근으로의 혈류가 차단됩니다. 이때 심근세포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중단되어 괴사가 시작됩니다. 의학적으로 심근괴사는 혈류 차단 후 20분에서 40분부터 시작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뇌로 가는 혈류입니다. 심장마비로 인한 심정지가 발생하면 뇌혈류가 중단되어 4분에서 6분 내에 뇌손상이 시작됩니다. 72세 홍모 씨의 경우 집에서 심장마비가 와서 의식을 잃으셨는데 다행히 이웃분이 발견해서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습니다. 정확히 3분 만에 119가 도착했고 현재는 완전히 회복되어 정상 생활을 하고 계세요. 하지만 만약 7분에서 8분 늦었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따라서 심장내과 의사로서 강조드리는 것은 응급의료 시스템에 의존하기 전에 환자 스스로 할 수 있는 1차 응급처치가 생존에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전조 증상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실제 응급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더 중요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릴 절대 하면 안 되는 한 가지를 모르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60세 이후 심장마비가 오면 반드시 해야 할 행동. 혼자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 임상에서 검증된 생존 전략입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나타났을 때 여러분은 정확히 이 순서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순서를 바꾸거나 생략하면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1단계 즉시 안전한 자세 확보입니다. 최초 30초 안에 하셔야 합니다.
69세 최모 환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장실에서 심장마비가 왔는데 증상을 느끼자마자 바닥에 누워 다리를 벽에 기댔습니다. 이 자세 덕분에 의식을 잃어도 뇌혈류가 유지되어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반면 71세 장모 씨는 의자에 앉은 채로 119를 부르려다가 그대로 의식을 잃으셨어요. 뇌혈류 부족으로 심각한 뇌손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즉시 이렇게 하세요. 바닥에 등을 대고 눕습니다. 다리를 의자나 소파에 올려 심장보다 높게 만듭니다. 머리는 약간 옆으로 기울여 기도를 확보합니다. 이 자세는 의학적으로 쇼크 자세라고 하며 중력을 이용해 뇌로 가는 혈류를 최대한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2단계는 119 신고와 동시에 자가 심폐소생술 준비하는 겁니다. 1분에서 2분 내에 하셔야 합니다. 이제 119에 신고하되 스피커폰으로 켜둔 상태에서 동시에 응급처치를 준비해야 합니다.
119입니다. 화재 신고인가요? 응급환자 신고인가요?
응급 상황입니다. 60세 누구? 심장마비 같아요. 이렇게 명확하고 간단하게 신고하세요. 자세한 설명은 시간 낭비입니다. 63세 김모 씨는 신고를 하면서도 계속 응급처치를 병행했습니다. 119 상황실과 통화하면서도 자가 심폐소생술을 시행한 덕분에 의식을 유지할 수 있었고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습니다. 3단계는 자가 심폐소생술 실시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명심하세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30년간 연구한 결과 이 방법이 혼자 있을 때 생존율을 가장 높게 만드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 들어갑니다. 첫째, 강한 기침을 반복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강하게 기침을 합니다. 기침할 때마다 흉곽 내압이 상승해 심장을 압박합니다. 이것이 심장 마사지와 같은 효과를 만듭니다. 2초마다 한 번씩 강하게 기침하세요. 둘째, 가슴 중앙 부위를 주먹으로 치셔야 합니다. 주먹으로 흉골 하부 3분의 1 지점을 강하게 칩니다. 높이 20에서 30cm 떨어뜨리듯 힘껏 칩니다. 이것은 전기적 제세동과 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3, 4회 반복합니다. 실제로 66세 박모 씨는 이 방법으로 스스로를 구하셨습니다. 심실세동이 왔는데 가슴을 치며 정상 리듬을 회복했고 강한 기침으로 의식을 유지하여 구급차가 올 때까지 버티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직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가장 중요한 정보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방법을 완벽하게 실행해도 마지막에 말씀드릴 절대 금기사항을 어기면 모든 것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말씀드릴 약물 응급처치법은 더욱 중요합니다. 집에 있는 특정 약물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생존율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어요. 이제 30년간 응급실에서 축적한 경험을 바탕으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응급 약물 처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경고하겠습니다. 이 정보는 의학적으로 정확하지만 반드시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의 응급 사용법입니다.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응급 약물은 아스피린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아스피린 300mg 일반 아스피린으론 세네 알을 씹어서 삼킵니다. 물과 함께 삼키면 안 됩니다. 반드시 씹어야 합니다. 씹으면 구강 점막으로 빠르게 흡수되어 2분에서 3분 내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의학적 근거는 아스피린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관상동맥의 혈전을 더 이상 커지지 않게 막습니다. 64세 이모 씨의 경우 가슴 통증이 시작되자마자 아스피린 4알을 씹어 드셨습니다. 이 덕분에 혈전이 더 커지지 않아 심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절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출혈성 질환이 있으면 절대 복용하면 안 됩니다. 위궤양 병력이 있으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으면 절대 금기입니다. 자, 이제부턴 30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목격한 가장 치명적인 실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70세 한모 씨는 가슴이 답답하다며 물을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로 인한 급성 심부전 상태에서 수분 섭취는 폐부종을 악화시킵니다. 결국 호흡곤란이 심해져서 더 위험한 상황이 되었어요. 둘째, 억지로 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속이 메스껍다는 이유로 손가락을 목에 넣어 구토를 유발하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미주신경을 자극해 서맥을 유발하고 혈압을 더 떨어뜨립니다. 셋째, 진통제를 복용하는 것입니다. 가슴 통증 때문에 소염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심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정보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응급처치를 완벽하게 했어도 마지막에 제가 공개할 의료진과의 소통법을 모르면 병원에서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방법도 남아 있어요. 이것을 모르면 똑같은 상황이 또 반복될 수 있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들어주세요. 이제 정말 핵심 중에 핵심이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면 의료진과의 소통이 생사를 가릅니다. 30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확신하는 것은 환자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순서대로 말하세요. 심장마비로 추정됩니다. 증상 시작 시간은 몇 시 몇 분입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은 무엇입니다. 알레르기는 무엇 무엇입니다. 68세 서모 씨의 경우 정확히 이 방법으로 의료진에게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덕분에 즉시 심도자술을 받을 수 있었고 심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었어요. 반면 73세 조모 씨는 가슴이 아파요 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의료진이 추가 문진을 하느라 귀중한 20분을 허비했고 그 사이 심근괴사가 진행되어 회복이 어려워졌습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은 가슴이 좀 답답해요. 모호한 표현. 아마 체한 것 같아요. 잘못된 자가 진단. 괜찮을 거예요. 상황을 축소하는 표현. 이제 30년간 심장내과 의사로 일하면서 발견한 가장 중요한 사실을 공개합니다. 심장마비에서 살아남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재발 위험이 일반인보다 10배 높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 사실을 간과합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첫 번째 심장마비에서 살아남은 환자의 25%가 1년 내에 재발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예방법을 안다면 재발 위험을 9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핵심 재발 방지 5원칙. 첫째, 매일 아침 아스피린 100mg 복용합니다. 의사 처방 하에 드셔야 합니다. 둘째, 혈압을 정상을 유지하고. 셋째, 나쁜 콜레스테롤 낮게 유지하고. 넷째, 주 3회 이상 30분 유산소 운동하시고. 다섯째, 금연과 금주 철저히 지키셔야 합니다. 75세 김모 씨는 이 5원칙을 철저히 지켜 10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정리를 하면서 재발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를 말씀드립니다. 심장마비 재발의 전조 증상은 처음 쓰러졌을 때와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평소보다 쉽게 피곤해지거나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들거나 밤에 숨이 차서 깬다든지 발목이나 다리가 자주 붓고 소화 불량이 자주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이것들은 심부전이나 재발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30년간 심장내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없이 봤던 안타까운 장면들, 올바른 지식만 있었다면 살 수 있었던 환자들의 모습들이 아직도 제 뇌리에 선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한 이 정보들은 단순한 의학 상식이 아닙니다. 언젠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실전 매뉴얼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모든 중장년층 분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이 지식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들은 내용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응급 상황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때 오늘 배운 지식이 여러분을 구할 것입니다. 댓글로 이런 이야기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신 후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응급처치법을 집에서 연습해 봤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시청하고 응급상황 대비책을 세웠어요. 우리 아버지께서 꼭 알아야 할 내용이네요. 혼자 사는 어머니께 꼭 보여드려야겠어요. 실제로 이런 증상을 경험한 적이 있어서 더 와닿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60세 이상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30년간 심장내과 의사로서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왔지만 오늘만큼 중요한 정보를 전한 적은 없었습니다. 이 지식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반드시 가족, 친구들과 나눠주세요. 장수 지혜와 함께 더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를 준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생명을 구하는 소중한 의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프지 않게 장수지혜였습니다.